형, 일어났어? 응. 너는 괜찮아? 정말 괜찮아. 걱정 안 해도 돼. 정말로? 정말로. 아, 맞다. 형, 어제 프리스크 왔었어. 집에 찾아와서 형을 찾더라고. 그래서 내가 많이 다쳐서 누워있다고 말하니까 내일 다시 온다고 했어. 그게 오늘일 거야. 무서워. 예? 꼬맹이가 무섭다고. 절대 집에 들어오게 하지 마. 형이 원한다면 못 들어오게 할게. 근데 인간이랑 무슨 일이 있었던 거야? 그게... 인간 왔나 보네. 내가 어떻게든 해볼게. 안녕 인간, 왔어? 샌즈 안에 있지? 아, 아까 나갔어. 어디로 갔는데? 저쪽. 도대체 뭐야? 휴, 내가 인간을 보내... 방에 들어갔나? 샌즈, 들어가도 되지? 내가 프리스크 못 오게 했어. 형도 누워만 있지 말고 밖에 나가서 바람도 좀 쐬. 그리고 인간이랑 무슨 일이 있었던... 시끄러워. 진짜 쫑알쫑알대네. 잠을 잘 수가 없잖아. 형. 미안해, 파피루스. 나도 왜 이러는지 모르겠어. 나 혼자 있게 해줘. 알았어. 눈만 안 다쳤어도. 형이 왜 저러지? 도대체 인간이랑 무슨 일이? 인간한테 물어봐야겠어. 도대체 어딘 거야? 설마 멀리 도망친 거 아니야? 그럴 리 없어. 아니면 내가 싫은 거 아니야? 좋아하게 만들면 되지. 그럼 이제 우리 샌즈를 찾으러 가볼까? 파피루스? 어디 갔나? 오랜만에 밖에 나가볼까? 아, 좋다. 이제 매일 나와야지. 샌즈. 아, 드디어 찾았다. 도대체 어디 있었어? 걱정했잖아. 탈출은 또 어떻게 했어? <laughs> 그, 그니까 파피루스가 보고 싶어서. 어? 그러니까 파피루스가 보고 싶어서 나갔다? 내가 보기 싫어서 나갔다? 어, 그랬구나. 샌즈, 나만 봐줘. 날 좋아해줘. <laughs> 샌즈, 사랑해. 사랑해, 사랑해. <laughs> 으, 막혀있어. 샌즈. 어, 어떡하지? 여기 있다.
으, 으. 샌즈 넘어졌네? 그니까 날 사랑했어야지. 이런 일도 없었을걸? 제발 살려줘. 일 어쩌나. 나도 샌즈를 죽이고 싶진 않은데 이젠 어쩔 수가 없어. 응. 형, 괜찮아? 바, 바피, 안 죽어서. 안 죽어서 다행이야. 파피루스, 내가 얼마나 무서운지 알아? 나도 알아. 인간님이 샌즈를 그렇게 만든지 알 것 같아. 아마 형이 엄청 사랑하는 게 아닐까? 에? 정말 그런 거라고? 나도 그렇게 들어서. 그럼 이제 가자. 그래. 샌즈, 어디 가게? 나랑 있어야지. 샌즈도 날 사랑하지? 나랑 오래오래 살자. 어, 어. 형을 지키려면 이럴 수밖에. 이제 진짜 가자. 어. 음. <laughs> 꿀 좋다. 그 후로 꼬맹이는 없어졌고 난 잘 살고 있다. 걔 덕분에 갈비뼈랑 눈을 다쳐서 능력을 못 쓰지만 뭐 그래비나 가야겠군. 야, 그래비. 샌즈, 오랜만이네요. 그러게 말이야. 햄버거 하나. 아, 배불러. 뭐 했다고 피곤하지? 이제 집에 가야지. 샌즈, 이 목소리는 나 보고 싶지 않았어?